그러니까 이 아담 해와가 곧 아담은 그 다음에 유혹받았지만서도 해와가 제일 위험한 걸음을 걸은 것은 뭐냐? 위험한 걸음을 걸은 것은 동산을 다스리지 않은 것이 제일 잘못입니다. 아주 그것이 대단히 위험스럽게 됐습니다. 예. 우리가 현실을 만났을 때에 꼭 하나님과 자기와 하나가 돼가지고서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그 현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계속 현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속 현실을 처리하고 하나님의 영감대로 현실을 처리하는, 영감과 진리대로 현실을 처리하지 않는 그것은 인류의 제1차의 위험한 그 걸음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믿는 사람들이 주님과 자기와의 둘이 아무리 결합이 돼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현실을 다스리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현실을 다스리지 않으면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간 붙이는 배암이 돌아버립니다. 마귀가 들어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현실을 다스리는 것이 이것이 우리에게 첫째 중요한 문제다. 현실을 다스리는 것은 현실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움직이시는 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교훈해 주신 그대로, 하나님 영감시켜 주시는 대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게 내가 피동된 그 피동을 가지고 현실을 상대하는 이 상대를 안 하면 나는 어떤 사람 되느냐. 이걸 안 하면 나는 두말할 것 없이 현실에게 내가 피동되는 사람이 되고야 맙니다. 예, 자기는 하나님에게는 피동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현실에게는 피동되지 않는다. 현실에게 피동된 그것이 곧 배암의 유혹을 받는 것입니다. 예, 해와가 요 다스리지 않았기 때문에 해와의 현실인 해와의 에덴 동산에는 배암이라는 것도 하나 에덴 동산 속에 하나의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니까 그걸 다스렸으면 그런 것들이 용납 못하게 다스리지 않았기 때문에 배암도 에덴 동산에 속한 게 됐습니다. 에덴 동산 안에 있는 벌써 배암이 됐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배암에게 죽고받는 이 피동된 것이 곧 에덴 동산에게 피동된 것입니다. 네? 해와가 에덴 동산을 다스리지 못하고 동산에게 다스림을 받았습니다. 배암이 돌아가지고 배암이 쫓겨나가지고 배암이 그거 갖다 제가 처소로 고쳐했기 때문에 배암도 에덴 동산의 요소 중에 하나라고 말이에요. 에덴 동산 요소 중에 하나가 돼가지고서 그 배암에게 피동되는 에덴 동산에게 피동되기 때문에 주객이 전도됐습니다. 거꾸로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일 든든한 걸음은 사자가 있든지 표범이 있든지 맹수 같은 자가 있든지 어떤 자가 있고 뭐 어떤 자가 불밋불 같은 것이 있고 사자굴 같은 것이 있고 어떤 현실이 오든지 거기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에게 피동된 행위를 그게 행하기만 행하면 우리는 그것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그 현실이 홍해바다가 되든지 사자굴이 오든지 불밋불이 오든지 감옥이 오든지 그 사울왕의 살해하려는 그런 암살 역사가 오든지 마든지 그것이 어떤 게 오든지 마든지 하나님은 동산을 다스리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부딪히는 현실이 어떤 현실이든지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친 말씀대로 영감대로 그대로만 하면 나 할 일 다 했습니다. 그대로만 하면 나는 동산을 다스린 것이 되고 맙니다. 다스렸으면 배암은 쫓겨 달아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현실을 당하든지 현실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의 인도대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대로 거기에 연결돼 가지고 거기에 피동만 돼 가지고서 현실에 대해서 현실에 하나님께 피동된 그 피동으로 가지고 현실을 대하기만 대하면 그 현실은 내 것이요 현실은 나에게 해를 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